오월 육일 화요일 아침을 깨우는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에서부터 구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고난이 복이 되는 이들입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고난이 유익이라는 말씀으로 아침을 깨우는 말씀을 들었는데요. 항상 선하시고 옳으신 하나님은 그의 자녀에게 가장 좋으신 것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그러기에 우리 눈에는 고난이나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더 높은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는데요. 오늘 계속되는 시편 기자의 고백은 말씀을 따르며 주의 길을 걷는 것이 쉽지 않음을, 고난임을 이야기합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라고 하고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하며 주의 말씀으로 나를 살아나게 해달라고 곳곳에 그의 어려움과 멸망에 이르기까지 할 정도로 고통 가운데 있음을 토로합니다. 고난이라는 말을 들으면 누구나 달가워하지 않는 말일 텐데요. 세상에서는 피하고 싶고 마주하고 싶지 않은 것임은 분명합니다. 누구나 괴로움과 어려움을 겪고 싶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세상이 바라보는 고난이 부정적인 것이라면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은 어떤 것일까요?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은 언제나 성장을 가져다 주는 것일까요? 교회를 다니면서 모두가 고난의 순간을 마주하지만 모두에게나 그것이 성장의 기회가 되지는 않습니다. 어떤 이들에게는 그것이 교회를 떠나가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실족의 순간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이들에게 그 고난이 고난이 아닌 복이 되는 것일까요? 팔십구 절에서 구십이 절 말씀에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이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주일 설교 말씀에 우리는 겸손과 교만의 의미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겸손은 바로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천지라고 함은 하늘과 땅 사이에 있는 모든 것을, 사람을 포함한 모든 만물들을 이야기하는 것이며 그것은 단순히 물질적인 것만이 아니라 우주를 다스리는 모든 원리, 자연현상, 존재하는 모든 개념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다스림과 뜻을 벗어나는 것이 없음을 고백하는 것이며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앞에 엎드리는 것이 겸손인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라고 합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지금까지 그 모든 것이 항상 변하지 않고 있음은 하나님 아래 존재하는 모든 것이 그의 다스림을 받는 존재이기 때문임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가 환난과 고난 가운데 멸망하지 아니한 이유를 말하는데요. 바로 주의 법이 그의 즐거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라고 말합니다. 주의 말씀을 깨닫는 것을 즐거워하며 사모하는 자들은 말씀을 통하여 고난을 바라보는 시선을 달리하게 됩니다. 그런 이들은 고난 가운데 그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급급한 것이 아니라 문제 이면에 하나님의 뜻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고난 가운데 절망하며 낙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어떻게 이겨내게 하실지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게 됩니다. 그러한 근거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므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당하도록 허락하지 않으시는 분이라 말씀하시고 어제 말씀에처럼 고난이 유익임은 고난당한 후에 그것으로 말미암아 주의 율례들을 더 큰 하나님의 일들을 배우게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순간의 감정이 아닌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고 그 길잡이기에 보여지는 상황과 감정에 따라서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이 아닌 말씀을 기억하고 눈에 보여진, 보이는 것 이면의 것을 분별하고 판단하는 자들인 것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고난이 복이 되는 이들인데요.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겸손한 이들. 그러기에 그의 말씀을 즐거이 따르는 자들은 고난을 고난이 아닌 복으로 바꾸어내는 자들일 것입니다. 질문인데요. 여러분들은 고난 중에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으신가요? 시편 기자처럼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 안에서 소망을 찾고 계신가요? 아니면 상황에 눌려 말씀을 멀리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시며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모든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우리는 때로는 고난을 피하고 싶고 이해되지 않는 일들 앞에서 두려워 떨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주의 법이 즐거움이 되지 않았다면 고난 중에 쉽게 무너졌을 것이라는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로 이제는 고난을 고난으로 받는 것이 아닌 그 이면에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봄으로 고난을 복으로 바꿔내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진리임을 인정하며 겸손함으로 오늘도 나를 낮추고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며 살아내는 오늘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